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최근 홍해 일대에서 예멘 후티 반군의 민간 선박 공격이 잇따름에 따라 미국 정부가 한국 정부에도 지원을 요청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소말리아 해역 호송전대 청해부대가 관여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도널드 TRUMP 전 대통령이 내란을 선동하고 가담해 내년 대선 공화당 경선 출마 자격이 없다는 콜로라도주 법원의 판결이 나오면서 내년 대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TRUMP 전 대통령이 이민자들이 범죄와 질병을 가져오고 미국 혈통을 파괴한다며 이민자를 겨냥한 혐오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16일에도 이민자가 미국의 피를 오염시킨다는 혐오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연방 상원이 국방부의 임신 중절인 낙태 지원 정책에 반발한 공화당 의원 단 한 명의 반대로 1년 가까이 막혔던 군 장성 11명의 인준을 완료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중국 기업 13개를 잠정적 수출 통제 대상 명단에 추가했습니다. 미 검증기관 명단 등재는 블랙리스트인 수출 통제 명단에 올리기 직전 단계로 대부분이 기술 기업입니다. 미국과 베네수엘라가 미국에 수감된 베네수엘라 대통령 측근 인사 1명과 미국인 12명을 포함해 베네수엘라에 수감된 36명을 각각 석방하는 데 합의했다는 보도입니다. 미국 측은 합의에 따라 2020년 돈 세탁 혐의로 체포된 알렉스 사브를 이날 석방했습니다. 구글이 미국 대통령 선거 등 전 세계 40여 개국에서 선거가 실시되는 2024년을 앞두고 자사 인공지능 AI 챗봇 바드와 AI 검색 기능이 답변할 수 있는 선거 관련 질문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공실 한파에 몸서리치는 미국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내년에 더 크게 위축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사무실 공실률이 사상 최고 수준으로 치솟으면서 상업용 부동산 부실이 새로운 위기의 뇌관이 될 수 있다는 경고도 이어졌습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K메디컬 투어스닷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K메디컬 투어스닷컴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213-437-3044입니다. LA, OC 등 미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수자원 통제위원회가 오수를 정화해 학교나 가정 등에 식수로 공급하자는 안을 만장일치로 승인함에 따라 주 전역에서 곧 화장실 변기로 버려진 물이 식수로 재활용됩니다. 캘리포니아주 지난 11월 주택 판매가 16년 만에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11월 주택 판매는 10월에 비해 7.4% 급감했습니다. 이는 캘리포니아 주민 15%만이 주택을 구입할 수 있을 만큼 주택 가격이 뛴 데 따른 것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생활비 급등과 주택가격 등 주거비 상승에 주민들의 타주 이주가 늘어나면서 학교 학생들의 숫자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LA 통합교육구는 교직원 수를 줄이고 학교 폐쇄와 통합까지도 고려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미 전국에서 2살에서 4살 사이 유아의 고도 비만율이 증가하고 있지만 당분간 증가 추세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주의 고도 비만 아동 수가 가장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흐리고 비 내리는 날씨가 이어지는 남가주 지역입니다. 오늘도 지역 곳곳에 많은 비가 내린 가운데 특히 내일은 폭우로 인한 홍수가 우려돼 운전자들의 주의가 당부됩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213-536-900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미 동부 지역을 강타한 폭우에 도시들이 물속에 잠겼습니다. 특히 뉴저지주 패터슨 지역은 홍수 사태로 고립된 주민들 구조 작업이 진행된 가운데 어제에 이어 오늘도 학교 휴교령이 이어졌습니다. 교황청이 동성 커플 축복 허용을 발표한 지 하루 뒤인 이날 둘 다 남성인 제이슨 스티들, 잭 데이먼 스티들, 잭 부부가 뉴욕 맨하튼에서 예수회 소속 제임스 마틴 신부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교황청 결정 이후 가톨릭 교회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새로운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변종인 JN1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사이에 미 전국에서 신규 감염이 2배로 확산됐는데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그중 20%가 새로운 변종인 JN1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ABC 방송의 필라델피아 지역 채널 소속 취재용 헬기가 어제 저녁 8시경 뉴저지주 해안 지역인 저지쇼어를 촬영하고 돌아가던 중에 추락했습니다. 이 사고로 헬기 조종사와 함께 타고 있던 사진사 등 2명이 사망했습니다. 추락 원인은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 뉴저지주 뉴욕 지역에서 오늘 아침 13살 소년이 가슴에 총격을 입어 중태에 빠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용의자 검거는 아직이며 현재 경찰의 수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shopinusa.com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플로리다주에서 30대 백인 여성이 자폐증을 앓고 있는 시동생을 10년간 성폭행하고 출산까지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남편과 시동생이 자신을 신고했다가 무고죄까지 추가됐습니다. 제2의 테슬라를 꿈꾸던 전기차 업계 스타트업의 절반가량의 현금이 1년 내 고갈되는 시한폭탄 상태라는 보도입니다. 추가적인 자금을 확보하거나 생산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지 않는 한 내년 말에는 줄폐업이 전망됩니다. 일본 도요타 자동차의 자회사인 다이하쓰 공업이 품질 인증 부정 문제 발견으로 국내외에서 전 차종의 출고를 중단했습니다. 지난 4월 해외 판매용 승용차, 5월에는 일본 내 판매용 하이브리드차 등 총 6개 차종에서 부정하게 품질 인증을 취득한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